오늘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분이 있는데요. 바로 멜로우님입니다. 멜로우님은 제가 힘들 때 많은 도움과 멘토를 해주신 분이어서 제가 스승님으로 모실 정도로 정말 감사한 분인데요. 그래서 오늘 스승님을 라이벌 랭크 게임에 초대했습니다.
아니야, 이 승부의 세계는 내 거야.
멜로우, 마노, 신생 이렇게 세 명이서 랭크 게임을 진행해 볼 건데요.
와, 뭐야? 와, 시작하자마자 저기 안 보이더니 제가
평소 제가 게임하는 환경이 얼마나 치열한지 체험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너무 진지하게 보지 마시고 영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자.
제가 진짜 개 못하거든요. 좀 재밌으실 거예요.
아닙니다.
이렇게까지 못할 수가 있나.
음, 음.
아, 저는 이미 멜로우님에 대해 신생이가 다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어어. 아, 뭐라고 얘기하셨죠?
제 스승님,
본인의
아니야.
존경하는 스승님,
스승님이시고 이제 예.
<clears throat> 아니야, 아니야. 빨리 제대로 말씀해 보세요, 마노님.
존경하는 스승님, 너무 잘생기신 스승님.
<laughs> 마노님 빨리
<laughs> 아니야.
아 이제
얘기해 보세요.
이제 본인이
뭐라고 하셨어요? 빨리 얘기해 보세요. 제가 신생님보다
<laughs> 이제 아 이제 신생
나보다 많이 먹고 나보다 많이
<laughs>
신생이가
자고.
아니야, 나 나 안 먹었어 신생님보다.
<laughs>
<laughs>
보시면 지금 랭킹 이 등인데 밑 밑에 친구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우와! 에? 이거 뭐에 대한 랭크 이 등이에요?
전 세계 랭킹 이 등이라는 뜻이 네.
진짜요?
<laughs> 놀랬다 진짜로. <laughs> 진짜로 대단하, 대단하죠.
어, 진짜 놀랬어. 아니, 전 세계 랭크 이 등이요? 어떻게, 어떻게 그래요?
나중, 나중에 마노 데리고 가서 컨텐츠 찍으세요.
어, 마노님 저 채널에도 한번 신생님이랑 같이 나와주세요.
대단하네요, 대단해. 저는 생각해볼게요, 스승님.
진짜 영광이죠.
아이씨. 아, 저도요, 저도요.
<laughs>
신생이 왜 튕기냐! 튕기지 마.
<laughs> 스승님도 잘하시는 거 있잖아요.
오늘 너무 영, 저 잘하는 거 많죠.
음, 그치 그치.
먹는 거.
먹는 거 세계 일 등.
<laughs> 짜증나.
<laughs> 죄송해요, 스승님.
<laughs>
<laughs> 그렇게 멜로우님의 첫 번째 랭크 게임 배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뭐야 이거. 나 오닉스 싫어요.
하고 싶은 맵만, 먹고 싶은 것만 일단 먹, 골라서 하죠.
저는 건설 현장 좋아해요. 저 그리고 저 저격소총 잘해요.
오케이, 뭐 저격전 할까요?
<laughs> 네.
상대가 또 이제 시청자분들이거든요.
시청자분들이 나는 못 알아봤어.
<laughs>
<laughs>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내 실력.
기대하겠습니다.
가자.
스승님 화이팅!
아, 아, 아.
어!
아! 와, 뭐야?
아니 아니 스승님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아니, 아!
<laughs> 스승님 그 멈, 멈춰 있으면 안 되지.
<laughs> 아, 나 진짜. 아니, 아니 신생님 저 막아줬어야죠. 뭐 하는 거예요? 팀원.
오케이.
우와, <gasps> 뭐야?
오우.
마노님 뭐야?
저희 영 데미지인데 어 그냥 가만히 있을까요 저희?
<laughs> 그럴까요?
음.
한번 있어 봅시다.
음.
와, 진짜 대박이다 마노님. 아, 아! 아! 나 점프 한 번 뛰었는데 죽었어!
아니 <clears throat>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아니 근데 저, 저 친구들도 엄청 잘하는데요? 그쵸?
그니까.
이게 바로 매, 이게 말로 <laughs>
<clears throat> 하지만 만원님 앞에서는 어 아니다. 나 어떻게 나 나 나 딜이 영인 거예요?
저도 오십이에요, 스승님. 괜찮아요.
<laughs> 와, 만원님 천삼백오십?
그 스승의 그 제자네.
미쳤다. 나 씨, 나도 은혜를 갚아야 돼. 아!
오호!
예!
오!
와, 진짜 미쳤다. 와, 진짜 뭐야?
<laughs>
아니 잠깐! 아니 신생 나 오늘 왜 불렀어 도대체? 약간 나 개쩌는 친구 있고 나도 개쩐다 이거 보여주려고 부른 거예요?
오늘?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오늘 원래 그 랭크 게임에서 핵 만나가지고 우리 스승님 고통받는 거 보고 싶었거든.
아니, 예. 랭크 게임에 핵이 많아요?
<laughs> 엄청 많은데요, 스승님?
아 진짜요?
약간 좀 상위 매치 후 숨막힘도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오늘 초대해드렸어요.
알겠, 알겠습니다. 사십칠은 제 레벨이죠?
몸무게예요.
아, 몸무게? 너무 좋아!
네. 그 이상이군요.
예!
알겠습니다.
아니야! 야!
<laughs> 안돼, 안돼, 가지마, 가지마.
<laughs> 나 갈래. 아, 짜증나!
두 판, 두 판 더 하고 가야 돼. 안돼, 안돼.
야, 김신생님.
<laughs> 네.
스승님이라고만, 단어만 스승님이라고 하고, 하고 싶은 말 다 하면 그게 맞냐고요.
아, 제가 존경하는 스승님이죠.
뭔 존경이야!
<laughs>
<laughs> 아, 나 멜니건 잘하는데.
미니건에 방패?
방패는 쓸 줄 모르는데.
아, 그래. 그럼 미니건 들고 가, 돌진하시죠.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clears throat>
스승님 갑시다. <laughs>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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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원숭이 키운다. 무슨 소리야. 스승님 여기 위에 있습니다.
무서워, 무서워.
위에까지 올라오시죠. <laughs> 스승님 복수해줄게.
안 돼!
<laughs>
복수해줘!
뭐야, 왜 우리 우리 팀 없어?
오, 오, 죽었어요.
나 시작하자마자 사라졌는데.
억울하게 죽은 멜로우의 복수를 해주세요. 예! 와, 대박!
우리 스승님 괴롭.
아, 까비!
아. <laughs> 자, 우리 스승님 여기 간
아, 진짜.
이제
다음에 여기 들어갑시다.
응. 우와, 나 이렇게 표시해주니까 너무 좋아.
들어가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올라가서 여기 애, 나오는 애들 잡으면 됩니다.
<laughs>
자, 자 데리고 올게요, 애들.
오케이, 오케이요. 우와, 나 이렇게 막 길을 막 헨젤과 그레텔처럼 알려줘서 너무 좋아. 어디서 너.
자, 자, 이제 여기 올라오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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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왔어!
뒤 때려, 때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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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 왔어! 어딨어? 죽어!
어어.
스... 그치 그치 거기 거기 가면 있어.
어딨어? 아!
거기 가면 있어 승.
아! 아!
<laughs>
아! 아, 저분이 카타나 쏘신 건가? 총알 튕겼어. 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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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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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어?
어, 뭐야?
잘하는데?
저 친구 잘하는데? 큰일 났다.
좀 하는데요?
나 때문에 만호님 랭크 낮아지면 안 <laughs> 안 돼!
오히려 좋아. <laughs>
뭐가 오히려 좋은데요, 도대체. 나 유튜브 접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스승님? 그치 그치. 아까 그 알려준 대로.
네? 어, 어, 하고 있어.
여기 이제 사다리 타기 있거든요. 여기 사다리? 점프를 잘하잖아.
어.
올라가 이제.
점프를 잘 못하는데? 아, 나왔어.
자 여기 여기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어, 아, 아, 나, 에, 에, 아, 예!
그치 그치 그치.
예!
<laughs>
매니건! 어딨어, 어딨어? 어디 있어, 어디 갔어? 얘 어딨어? 와, 예!
어.
나, 나 하나 죽였어요!
그니까 한 건 한 거 같은데?
잘했죠? 어, 예!
맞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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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또 사다리 타고 가자.
에, 죄송한데 저 지금 약간 반려견 산책하는 그런 기분인데? 알겠지?
올라 올라 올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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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야야야야.
자 여기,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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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야야야. 에!
그렇지 그치 그치.
어, 어딨어? 어딨어? 나 맞아. 와, 대박.
오케이.
와, 나 딜량 팔십칠. 그냥, 그냥 걷다가 살짝 어깨 부딪힌 정도 아니에요?
<laughs>
저 정도면? <laughs> 살짝 어깨 부딪혀가지고 준 딜인데 저거 팔십칠은?
어깨가 상당히 넓으신 것 같은데?
응? 아이씨.
<laughs> 우리 스승님 지켜!
<laughs> 어, 뭘 지켜? 당신이 제일 안 지켜!
<laughs>
<laughs>
아, 나 좀 보탬이 돼야 되는데. 아, 쩌네.
지금 제 시나리오, 시나리오대로 딱 굴러가고 있어요.
그래요?
음.
아! 나 떨어졌어!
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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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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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에 쏴, 앞에 쏴.
화염방사! 아, 아야. 아씨.
나이스.
좋았다.
오, 이겼다. 뭐야? 어떻게 이겼어? 그냥 제가 일단 죽어도 아무런 영향이 없고 <laughs> 그냥 아무런 영향이 없어.
음. 아니야, 아니야.
다행이야. <laughs> 너무 다행이야.
고기 방패 너무 잘했어.
고기방패 아니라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아! 나한테 이거 타임머신 걸었어. 나빠.
<laughs>
아니! 아, 아니 타임머신 걸고 저 쳐다본 다음에 풀린 다음에 썼어요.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나이스.
수치사했는데? 근데 이겼어. 우와, 멋있다!
그 멜로우님 그 캐릭터 한번 두 번 클릭하신 다음에 두 번째 거 한번 눌러보세요.
네.
승률이 백 퍼센트세요. 한 번도 안 졌어요.
어? 그러네?
와! 와, 나 저 세계 랭킹 일 위예요, 그럼 지금?
네, 지금 일 등이세요.
그치 그치. 승률로는 일 등이지.
이야! 나 바로, 바로 썸네일에 세계 랭킹 일 위 됐습니다. 승률 백 퍼센트.
<laughs>
<laughs> 와, 나 랭크전 한 번도 안 졌다. 나 이제 사람들한테 이거 얘기하고 다녀야지. 나 랭크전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막 이러고.
자, 그럼 이제 져볼까?
아, 안 돼!
<laughs> 어? 진짜 랭커다.
진짜?
와, 진짜 랭커 만났는데?
와. 자, 스승님 데리고 이겨보기 갑시다.
나 알피지 들었다.
그냥 오만 맞춰버려.
그냥 다 그냥.
아, 다 끝내버려.
진짜 어딨어? 아! 안 보여. 아하하하하하하하. 어딨어? 어딨어?
여기, 여기 위에.
근데 왜 밤이에요? 왜 이렇게 라이벌 맵?
헐!
야!
스승님 지뢰 있어요, 지뢰?
지뢰?
응. 지뢰 없어? 유틸리티의 지뢰 네 번째 칸에.
지뢰?
없어, 없어?
아니요.
없으면은 패스. 그냥 게임해.
없어요.
그럼 어쩔 수 없지. 해. 괜찮아. 어! 어! 살려주세요!
아! 아, 뭐야, 만호님이. 만호님인데 다른 사람인 줄 알았. 가자!
안 돼.
어딨어? 안 돼, 내가 복수해줄게.
안 돼, 스승님 아파.
개뿔. 와, 대박. 저는 방패를 쓸 줄을 몰라요.
안 된다.
방패는 그냥 들고 있으면 돼.
아, 그래요?
가보자. 저도 돼요. 괜찮아요.
아!
어.
하하하. 아, 진짜 미쳤다, 이거. 아니, 뭐, 정신을 못 차리겠어.
아! <laughs>
너무 다들 잘해가지고. 와, 저 친구들 진짜 잘한다, 저 친구들.
맞죠, 맞죠.
알려줘! <laughs> 얼음 공격하라고 하지 말라고요.
저희 어른이잖아요. 저 공격 받고 싶어요.
아니야!
공격 당하지 말고 공격 당하고 싶어요.
<laughs> 안 돼! 안 돼! 내 승률 백 퍼센트!
<laughs>
내 승률 백 퍼센트 끊긴다. 안 돼! 나 때문에.
아니에요.
어,
오, 나이스.
오!
하나, 하나. 스승님, 갈아버려. 여기, 스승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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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도 안 맞아요.
잡아버려, 스승님. 밀어, 밀어.
이백, 이백팔십.
여기 있다.
야! <laughs> 죽여줘. 죽여줘. 복수해줘. 에에에에.
안 돼!
왜?
스승님 복수해줘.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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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에, 내 승률 백 퍼센트. <laughs> 안 돼! 안 돼! 칠십오 퍼센트야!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뭐, 왜, 왜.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저 친구들 진짜 잘하네요, 근데.
어, 이런 걸 좀 경험해보, 경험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뭔 경험, 이런 왜 경험시켜줘요, 도대체.
저희가 이런 환경 속에서 이제 치열하게 살아온다.
<laughs>
<laughs> 열심히 살아야 한다. 이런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약간 그, 그 체험, 그 뭐 뭐지? 아빠 회사 가가지고 아빠 얼마나 힘들게 돈 버시는지 체험하는 그런 현장학습 느낌인데?
어. 그치, 그치. 그쵸, 그쵸.
만원님 저기 가서 랭킹 확인하시.
<laughs> 보고 있어. 지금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laughs> 아니, 나 때문에 떨어졌나 안 떨어졌나 확인했죠 지금.
아니요, 아니요. 떨어져도 괜찮아요, 진짜로.
와, 진짜 대단하다. 만원님 진짜 멋있어요 진짜로. 와.
감사합니다.
스승님 저는요? 스승님 저는 저는 스승님 저는 저는요 저는요 스승님 저는요 저는 저는요 저는요 안 들려 안 들려 스승님.
아, 신생님이요? 아, 신생님도 멋있지 뭐. 신생님도 멋있어. 에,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laughs>
신생님도 멋있어. 어쨌든 랭크전 진짜 어렵다. 저 두 분 덕분에 태어나서 처음 해본 라이벌 랭킹전이었어요.
음. 음, 음.
응.
아.
다음에 또 해요.
아, 다음에요?
영광입니다.
다음에 또 해요.
아.
스승님? 다, 다음에 또 해요, 스승님.
어, 엄마.
스승님, 여보세요?
콩나물? 알았어, 콩나물 사올게.
또 먹으러 간다.
<laughs> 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보자.